안녕하세요. 저는 산전수전을 다 겪어본 이제는 행복해지고 싶은 40대 여성입니다. 일하면서 직원들과 함께 사연 채널을 참 재밌게 보았는데 직원들이 저희의 이야기도 한번 보내보면 어떻겠냐고 하길래 다 퇴근하고 난 사무실에서 저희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저와 제 남편은 직원이 20명 정도 되는 회사를 운영 중입니다. 처음부터 직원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저와 제 남편 그리고 제 동생 이렇게 셋만 있었던 사무실에서 노력해 이제는 직원 20명을 벌어먹여 살릴 정도로 커졌는데요. 더 노력해야 하긴 하겠지만 저희는 지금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지금 되게 행복해 보이는데 무슨 고민이 있을까 의아해 하실 텐데요. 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저는 평범한 회계 사무실에 다니던 오래된 직원이었습니다. 남편은 IT 계열 회사 쪽에 근무한 직원이었고요. 제 동생은 남편 회사에서 함께 근무한 직원으로 저에게 한 번은 언니, 우리 회사에 좋은 과장님 있는데 한번 소개받아 볼래? 과장님이 언니 사진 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길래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동갑이나 한두 살 위로밖에 남자친구가 없었던지라 그때 남편은 저와 무려 5살이나 차이가 나서 사실 조금 망설여지기도 했습니다. 또 동생이 해주는 소개팅이라 왠지 좀 부담되기도 했습니다. 하도 동생이 그 과장님 추천을 하는 바람에 그래, 한번 주말에 만나보기나 해야겠다 싶어서 만난 처음 소개팅 자리, 사실 별 생각 없이 나왔는데 처음 본 남편의 모습은 영락없이 회사의 과장님 느낌이 났네요. 근데 갑자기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꺼낸 종이에 오늘의 데이트 일정을 짜온 걸 저에게 내미셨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오늘 유영 씨가 어떤 것을 좋아할지 몰라 유진 씨한테 열심히 물어서 짜오기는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정말 밝은 미소를 지으면서 건네는 그 쪽지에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식부터 시작해 제가 걷는 걸 참 좋아했는데 그 걷기 코스까지 다 적어오셨습니다. 소개팅을 많이 해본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런 소개팅은 처음이라 시작부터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짜온 코스를 함께 즐기면서 지금의 저의 남편은 마음이 참 따뜻하고 저를 많이 웃게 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속으로는 이런 편안함 때문에 다들 연상을 만났나 싶을 정도로 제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사람들과는 굉장히 다른 이미지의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뒤로 저희는 동생의 바람과 응원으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 연애는 예민하던 저에게 늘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어주는 정말 건강한 연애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서운할 것 같은 행동들은 늘 저에게 말을 해주는 남자친구의 모습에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죠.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하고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을 때 그때 남편이 엄청 펑펑 울면서 고맙다고 한 기억이 아직까지도 생생합니다. 결혼하고 나니 전 그때 남편이 왜 자기보다 더 다른 사람을 챙기는 사람이 되었는지 알 것 같았어요.
남편네 집, 저희 시댁은 아버님, 어머님, 형, 남편, 남동생까지 총 5 식구라고 합니다. 저희가 결혼할 때에는 벌써 몇 년 전에 형은 결혼을 한 상태였고 남편 동생이죠. 서방님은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해외에 나가 산 지 굉장히 오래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결혼식 때도 잠깐 왔다가 인사하고 며칠 있다가 다시 가봐야 한다고 했어요. 시댁은 말 그대로 가부장적인 마인드가 강한 분들이셨어요. 첫째 장남을 가장 최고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결혼할 때 제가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도 굉장히 시큰둥하셨죠. 남자친구는 익숙한지 침묵 속에서 밥을 먹었던 기억이 나요. 남편은 결혼하기 전에 신혼집 얻을 때도 최대한 자기네 집에서 멀리 떨어져 살기를 바란다고 저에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웬만하면 그러고 싶다고 해서 저희는 신혼집도 일부러까지는 아니지만 시댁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었어요. 제가 살아왔던 세상 속에서는 부모님은 누구나 자식을 아낌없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전 알았지만 시댁은 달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았더니 서방님이 굉장히 무뚝뚝해서 저는 남편과도 또 아주버님과도 거리가 멀구나 생각했는데 서방님이 남편 결혼할 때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나는데 울면 쪽팔려서 결혼식 내내 눈물을 참고 있었다고 남편이 이야기해 줬어요. 심지어 남편에게 축의금을 거의 500만 원이나 주고 다시 갔더라고요. 서방님도 시댁에서 거의 내놓은 자식이라 남편이 일찍 취업하면서 서방님 해외에 나가서 자리 잡을 동안 생활비를 보내주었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둘 사이가 각별한데 서방님이 어머님, 아버님이랑 별로 부딪히기 싫어서 정말 형 결혼식만 보고 다시 후다닥 돌아간 것 같았어요. 이 정도면 거의 시댁의 장남사랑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 뒤로 저도 시댁과는 대면대면 했던 것 같습니다. 막 그렇다고 해서 도리를 안 한 건 아니었고요. 그냥 명절에는 꼬박꼬박 용돈 드리고 찾아뵙고 생신날 또한 선물이랑 가서 식사하고 그랬어요. 아주버님과 형님은 그때마다 자기네 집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럴 때마다 어머님 아버님은 우리 장남이 최고다. 우리 장남밖에 없다. 남편이 있는 자리에서도 늘 그런 말씀을 서슴지 않으셨죠. 그러다 남편이 맡고 있는 프로젝트에 큰 문제가 생겨서 소송을 당하게 되었어요. 근데 남편보다 위에 있던 팀장님이 잘못된 문제였는데 회사에서 자기네들은 책임 없다면서 그렇게 말하고 그 팀장님이라는 사람은 무책임하게 사표까지 쓰고 나가서 남편이랑 그 밑에 있던 직원들이 오롯이 그 소송에 맞서야 했고 회사에서 사표 내라고 하는 바람에 거의 반년 가까이 월급 없이 살아가야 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남편이 저에게 직원들을 그냥 둘 수 없을 것 같다고 자기가 팀장님 대신에 책임져야 할 것 같다고 해. 직원들 월급부터 소송 비용까지 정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돈부터 대출까지 받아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신혼집도 전세였는데 전세 보증금까지 빼야 하는 상황이라 남편이 정말 처음으로 시댁에 가서 부탁했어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다시 직장 잡아서 일하면서 갚을 테니 신혼집 보증금만 좀 도와주라 사정사정 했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죽고 먹을래도 돈 없다면서 그런 식으로 나오셨어요. 남편은 자기가 부모님한테 돈 빌려달라는 것 자체가 너무 죄송하다고 그때 한참을 죄책감이 시달렸거든요. 그렇게 보증금 빼고 월세라도 가려고 하던 찰나에 제 여동생이 지금까지 모아둔 돈이라 저희 친정에서 가지고 있던 돈이랑 해서 다행히도 전세 보증금까지 날려버릴 위기는 지났어요. 그렇게 소송은 꽤 오랜 기간 이어져 갔어요. 남편은 그동안 소송에 이겨야 하기 때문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느라 일도 하지 못하고 제가 벌어오는 월급만으로 생활에 늘 빠듯했죠. 그래도 늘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온 남편이라 저도 함께 남편과 그 직원들이 꼭 승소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와서 저를 보고 한참을 꺼이꺼이 울더라고요. 무슨 일인지 물어봐도 아무런 대답도 없이 울기만 하는 남편을 보고 말없이 안아주었고 남편은 그런 저를 보며 너무 미안하고 미안해서 할 말이 없다는 말만 되풀이하였습니다. 며칠 뒤에 알게 된 소식에 저도 남편이 왜 그때 그렇게 울었는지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 이유는 남편이 저희 집 전세보증금이 넘어가려던 찰나에 시댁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돈이 없다고 못 빌려주신다고 하셨던 시부모님은 알고 보았더니 아주버님이랑 형님이 둘 다 성형외과 의사인데 정말 좋은 자리에 개원하고 싶어서 시댁에서 대출이랑 있는 돈까지 해서 다 탈탈 털어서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돈 없다고 이야기한 거고요. 솔직히 병원 있는데 더 좋은 자리 하고 싶다고 시부모님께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얘기한 거겠죠. 저도 그 사실을 알게 돼서는 더 이상 시부모님을 볼 자신이 없었습니다. 돈을 안 빌려줘서가 아니라 같은 자식인데 집까지 넘어가려고 해 부탁하러 온 자식에게 너는 부모를 돈으로밖에 안 보냐면서 정말 처음 한 부탁인데 엄청 뭐라고 하셨나 봐요. 근데 아주버님한테는 장남이 잘 돼야 한다면서 빌려주신 거겠죠. 남편이 정말 너무 불쌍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선 더 이상 시댁과 연은 이어갈 수 없었고 살던 집에 보증금을 빼고 월세로 돌리면서 남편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보, 여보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니 이제 그만 소송에 매달리고 차라리 조그마한 회사 차려보는 건 어떻겠어? 라고 보증금을 모조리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여동생이랑 친정 부모님에게는 미리 이야기를 했고요. 남편은 자신이 없다고 했지만 IT 쪽으로는 정말 유능한 사람이었기에 처음에는 힘들더라도 꼭 성공할 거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오피스텔에 있는 곳에서 시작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여동생이 남편 밑으로 와서 함께 일하고 싶다고 했고 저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셋이 그렇게 조그마한 IT 쪽 회사를 차렸습니다. 남편이 하던 일은 앱 개발 쪽과 마케팅 쪽으로 분야를 잡아 시작했고 저는 회계를 오래 해서 그쪽으로 셋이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처음 몇 달은 처음 시작하는 회사라 아예 돈을 못 벌었던 적도 있고요. 정말 사무실 월세만 내느라 한 달 내내 컵라면을 먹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괜히 욕심부려 회사를 차린 걸까라는 생각이 들 때쯤 남편이 도와주었던 직원들이 저희 쪽에서 같이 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월급을 지금 못 주는 상황이어서 함께 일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남편이 이야기했지만 그때 도움을 많이 받고 지금도 받고 있으니 괜찮다고 함께 일하고 싶다고 해주었습니다. 그때 참 많이 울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그렇게 저희는 3명에서 6명으로 늘었고 그러다 오랫동안 싸워서 소송에서 이겨서 돈도 다 받을 수 있어 이제야 좀 어려웠던 인생이 풀리는 것만 같았죠. 직원들이 들어오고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 순간 3명이었던 때에서 6명으로 늘어나고 6명에서 10명으로 늘어나고 10명에서 12명, 14명, 그러다 지금의 회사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원룸 오피스텔에서 시작했던 사무실은 이제 100평대의 사무실을 써야 할 만큼 커졌습니다. 그러다 남편은 이번에 신축으로 지어지는 5층짜리 건물을 매입해서 사무실과 또 다른 사업으로 나아가고 싶다고 했고 저희는 5층짜리 건물을 매입해 지금은 월세 없이 저희 건물에서 사무실을 차렸네요. 그렇게 월세 살던 저희는 전세에서 지금은 저희 집이 생겼습니다. 큰 집은 아니더라도 더 이상 이사갈 필요도 없고 더 이상 라면을 먹고 전기가 끊길 일도 없고 수도가 끊길 일도 없어 따뜻한 집에 들어가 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지 처음 알았습니다. 남편은 돈을 벌고 나서 가장 처음 한 일이 저희 부모님이 주신 돈을 이자까지 두둑이 드리면서 정말 감사했다고 저희 부모님 앞에서 펑펑 울었어요. 여동생에게도 빌려주었던 돈과 지금까지 고생했다는 말과 함께 자기가 힘들었던 시기에 도와줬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직접 하였습니다. 서방님 또한 저희가 힘들었을 때 자기도 타지 생활하느라 힘들었을 때인데 매달마다 생활비를 저희에게 주었어요. 주지 말라고 괜찮다고 했는데도 버는 족족 저희에게 늘 도움이 되고 싶다고 하며 돈을 보내왔습니다. 그렇게 몇 달 전에는 남편과 정말 처음으로 결혼하고 나서 한 7년 만에 해외로 여행을 갔다 왔어요. 오랜만에 본 서방님과 남편은 서로 눈물을 그렁그렁 맺힌 채 서로 고생했다 말하며 지금까지 서방님이 보내주신 생활비와 보태 네가 꼭 필요할 때 썼으면 한다고 하고 말없이 공항으로 왔었네요. 그냥 주면 절대 안 받을 것 같아 통장에 넣어서 남편이 건네주고 싶었다고요. 그렇게 저희는 악착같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날따라 왠지 꿈자리가 뒤숭숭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핸드폰에 시어머니 번호가 뜨더군요. 거의 5년 만에 전화를 하신 것 같았어요. 남편은 핸드폰 번호를 바꾸었으니 저한테 하신 것 같은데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두 분 다 나이도 있는지라 혹시 몰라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애미야, 나다. 아, 네, 어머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너희는 어떻게 전화도 한 통 안 할 수가 있니? 아들도 번호 바꿨던데 너희 뭐하고 사니? 네, 그냥 저희 잘 살았어요. 잘 지내시죠? 아픈 곳은 없으시고요? 아픈 곳이 왜 없니? 이곳저곳 아픈 곳 천지다. 네, 연락 못 드려 죄송해요. 아주버님이랑 형님은 잘 지내시죠? 걔네 말도 하지 말아라. 하면서 어머님이 말을 꺼내는데 아주버님이랑 형님이랑 무리하게 병원을 개원하고 나서 바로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병원이 망했나 봐요. 주변에 성형외과도 많은데 둘 다 실력이 없던 건지 소문이 잘못 나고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더 끊겨서 폐업을 하고 지금 둘 다 페이닥터로 산다고요. 근데 거의 폐업 수준이라 마이너스로 지금 살고 계시나 봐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좀 통쾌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다고 말하고 말을 아끼고 전화를 끊었어요. 남편에게 어머님께 전화 온 걸 이야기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었다가 굳이 말해서 좋을 건 없을 것 같아 그냥 말 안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며칠 뒤 저희 사무실로 주소도 알려주지 않았는데 아주버님이 찾아온 거예요. 남편은 거래처에 가느라 자리를 비워 제가 대신 나갔습니다.
재수씨, 아니 이렇게 잘 살면서 어떻게 싹 입 닫고 사셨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주버님. 저희 정말 힘들게 살았고 이제 좀 잘 풀려서 지내는 것뿐이에요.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아니 그 새끼가 전화번호도 바꾸고 그러니 제가 찾아와 보니 여기 회사 차렸다고 그래서 왔더니 회사가 뭐 으리으리하네요. 나랑 와이프 지금 오피스텔 원룸 살아요, 재수씨.
네, 어머님께 들었어요. 근데 오신 용건이 있으신 거예요?
가족끼리 용건이 어딨어요. 그냥 온 거지 뭐. 근데 재수씨 얼굴 진짜 폈네요.
지금 업무 시간이고 그이는 거래처 가서 오늘 늦게 들어올 예정이라 번호 남겨주시면 그이 보고 전화 드리라고 할게요. 라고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남편에게 시어머니랑 형이 찾아온 이야기까지 하니 인상이 찌푸려지면서 다시 오면 그냥 돌려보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시어머니가 또 사무실로 찾아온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성공할지 몰랐다. 도대체 이게 몇 평이냐. 직원들은 몇 명이고 말씀하시는데 뒤에 붙은 말이 저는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가 둘째 잘 될 거라 알아봤어. 내가 걔 낳을 때 진짜 죽는 줄 알고 낳았는데 작명소에서 둘째가 나중에 대성할 거라고 했는데 정말 그 작명소 말이 딱 맞았네. 우리 아들이 이렇게 큰 회사 사장님이라니. 어머님, 저희 큰 회사 아니고 그냥 작은 회사예요. 그리고 저희 업무 시간인데 자꾸 찾아오시면 곤란하고요. 그이가 가족들 안 보고 싶어 하니 앞으로는 그이랑 이야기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내 아들 보겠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냐. 작은 애 올 때까지 기다릴 테니 그런 줄 알아라. 몇 시간이 돼도 꼼짝을 안 하셔서 결국 남편에게 전화를 했고 더 이상 피할 수 없었던 남편은 모시고 나오라고 해 셋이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왜 오셨어요?
너 엄마한테 어떻게 전화 한 번 안 하냐? 아들놈의 새끼 키워봤자 소용이 없어.
아니, 그런 말씀 마시고요. 왜 오셨냐니까요?
아들 보러 왔는데 뭔 이유가 있어야 되냐?
그럼 없으시면 앞으로 찾아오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엄연히 회사이고 형이랑 지금 번갈아 가면서 찾아왔던데 그러지 마세요. 제발 좀.
너 내가 뭘 했다고 그러냐? 그냥 네 얼굴 보고 싶어 온 거지.
네, 얼굴 보셨으면 이제 가세요.
라고 일어나려는 순간 어머님은 아니나 다를까 돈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둘째야, 너 형이랑 형수랑 둘 다 지금 원룸 산다. 네가 너네 회사에 좀 자리를 알아봐 주던가 개원하게 네가 돈 좀 빌려주면 어떻겠냐 하는 거예요. 갑자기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듣더니 먹던 물을 쾅 내려놓으면서
엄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돈이요? 무슨 돈이요? 내가 왜 형한테 돈을 빌려주고 자리를 왜 줘요?
아니, 가족이 어려우면 함께 돕고 사는 거지. 네가 이렇게 잘 살면 형 좀 도와주고 하면 좋지 않겠냐? 그럼 너도 나중에 돈 받고 하니.
무슨 도움이요? 저는 돈 받고 싶지도 도움을 요청할 일도 없으니 그런 말씀하실 거면 더 이상 찾아오지 마세요. 저 회사에 다 투자하느라 돈 씨알도 없으니까요. 먼저 일어납니다.
하고 남편은 나가버리고 저도 인사를 꾹꾹하고 나왔어요. 오랜만에 만난 아들 앞에서 또 자기 첫째 아들 돈 빌려달라고 하는 어머님을 보니 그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들이 떠올랐습니다. 남편도 그렇게 말했으니 더 이상 찾아오지 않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사모님, 지금 4층에 자리 보러 오신다는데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제가 지금 외근에 나와 있어서 보여주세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저녁을 먹고 있는데 부동산에서 거기가 마음에 든다고 내일 다시 한번 뵙자고 하시는데 괜찮냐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내일 약속을 잡고 해당 부동산으로 가는데 저는 거기에 앉아있는 분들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로 그분들은 시어머니와 아주버님, 형님 셋이 나란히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갑자기 셋 다 웃으면서 여기 니네 건물이라면서 니네 정말 성공했구나. 우리가 여기에 개원하면 어떻겠냐고 하는데 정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마음을 가다듬고 근데 저희 4층 평수가 커서 꽤 비싼데 괜찮으세요? 월세 내시기? 근데 갑자기 아주버님이랑 시어머니가 동시에 무슨 월세? 당연히 가족인데 공짜로 줘야지. 이럴 때 가족 좋다는 게 뭐냐? 얘네가 개원하면 건물 가치도 쫙 올라가고 좋지 않겠냐? 하는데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제가 결정한 문제가 아니라서요. 그 이한테 전화할게요. 라고 하고 밖으로 나가 남편에게 지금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온다고 하고 남편을 기다리는데 어디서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왔는지 오자마자 야구방망이를 휘두르며 당장 나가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당장 나가 이 악마들아. 어디서 남의 건물에 공짜로 계약을 하겠다고 난리야? 뭐 가족? 가족 좋아하시네. 내가 나쁜 일 당해서 집 전세보증금 넘어갈 뻔한 거 울며 불며 돈 좀 빌려달라고 말했을 때 저보고 나가서 죽으라고 하신 분이 바로 나를 낳아주신 사람이야. 그리고 뭐 형? 형이 들어오면 건물 가치가 올라가? 그럼 왜 망했어? 망하고 와서 어디 와서 지금 이딴 소리를 지껄여? 진짜 죽어볼래? 형한테 엄마 아빠가 다 보태주느라 나랑 막내는 학교 다닐 때도 맨날 돈 없어서 거지같이 다니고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형이 지금 동생들한테 부끄럽지도 않아? 어디서 망하고 빌붙으려 해?
남편이 그렇게 화내는 모습을 처음 봐서 저도 놀랐지만 더 놀란 건 아주버님이랑 어머님인 것 같더라고요. 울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 남편을 보니 아주버님은 가족끼리 그럴 수도 있고 좀 이해하고 서로 잘 해보자는데 왜 이러냐 막 하는데 남편이 당장 꺼지라면서 야구방망이로 진짜 죽일 듯이 달려들더라고요. 그렇게 그 사건이 마무리되고 그 뒤로 시어머니랑 아주버님이 저에게 몇 번 전화가 왔지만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전화하지 마라고 하고 끊었습니다. 정말 이 사건을 계기로 시댁과 이혼을 아예 끊었습니다. 저도 전화번호도 바꿨고요. 시어머니가 울면서 남편에게 그동안 미안했다고 하셨는데 남편은 자기도 가족 없다고 생각하며 살 테니 자기를 죽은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지내셔라. 돌아가시면 장례식에 부조금 많이 낼 테니 걱정하지 마셔라. 그 부조금 어차피 다 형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하고 끊었다고요. 남편은 한 며칠은 멍해 보였는데 금방 털고 일어나더라고요. 다시 저희는 행복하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부모라면 자식을 꼭 생각해야 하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저희 시댁은 늘 장난밖에 없으니 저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렇게 긴 글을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가정에 늘 평안이 있기를 기도드리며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